네.
맞추면 이쪽에 넘어갑니다.
오.
그렇죠?
아, 흔히 이런 얘기가 있죠. 마술은 옆에서 보면 알 수 있다.
응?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그죠?
맞아요, 맞아요.
제가 그래서 특별히 나영 씨께서 옆에 있는데도 제가 마술을 할 겁니다.
나영아 찬스야.
네?
최대한 여기 계신 분들은 절대로 어떠한 힌트나 이런 걸 주시면 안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특히나 청팀 조심하시고요.
그런 약속.
자, 일단 근데 마술사 옆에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미녀.
쇼에서 그죠, 미녀. 아, 역시 좋습니다.
네, 미녀.
그 다음에 제가 미녀의 복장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네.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구멍에다 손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넣어주세요.
네. 여기요?
네. 네. 셋 넣어주세요.
여기요?
네. 완벽합니다. 와우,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리네. 그러지 마시고요. 네. 중요한 건 포즈가 있습니다.
아, 정말.
네.
네, 항상 허리에다 손을 얹어주시고요.
허리에 손을 얹고요.
네.
잘 어울리네.
허리.
진짜 같아.
그다음에 언제나 앞을 보시고 씩 웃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가만히 계셔야 됩니다.
아우, 야, 잇몸미인이에요, 잇몸.
네. 씩. 좋습니다. 똑바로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제가 로프 마술을 보여드릴 겁니다. 근데 제가 로프만 꺼내면 많은 분들께서 저것도 잘랐다 붙이는 마술을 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오늘 특별하게 잘랐다 붙이는 마술을 할 겁니다. <laughs> 알았어요.
늘 이런 식이었네.
장난이에요. 장난이고.
여러분 좀 빵빵 터트려주세요. 좀 웃어주세요.
<laughs> 아니, 장난입니다. 네.
찬스예요.
예?
평상시에 이렇게 로프 같은 거 많이 사용해 보신 것 같습니다. 누구 묶거나.
네. 제가요?
네, 자, 허리에 손 앞에 보고 씩.
간지러운데 여기.
되셨나요? 자, 이제 중요한 걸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laughs> 중요한 걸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죄송해요.
벌을 죽이고 있네요.
진짜 산만하다.
그게 아니라 벌이 이만해요.
와, 벌 이렇게 많은 게 어디.
아, 제 역사상 이렇게 산만한 공연은 처음입니다.
마술하는데 벌 잡어.
자, 이제 잘 들으세요. 앞에 보고 씩 하시고 바로 앞에서 제가 잘랐다가 붙이는 걸 보여드릴 겁니다.
네. 네.
붙었을 때 미녀가 반응을 잘 이끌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역할을 잘 하셔야 됩니다.
네.
잘랐다 붙였다 했을 때 제가 드릴 겁니다. 드리면 바로 요만큼을 잡고 한 발자국만 나가서 이쪽 보면서 아 하면 이쪽 분들이 와 좋아할 거고요.
네.
이쪽 보면서 아 하면 이쪽 분들이 좋아하실 겁니다.
네. 네.
알겠죠? 한번 해보세요. 한 발자국 나가서 이쪽 보면서 네, 계속 한 번 더.
발짝 나가서. 쭉 보면서 아.
야, 야.
쭉 보면서 아.
네, 좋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고요.
그래요?
앞에 보고 씩, 허리에 손 앞에 보고 씩. 좋습니다. 자, 이제 로프를 반으로 잘 접어줄 겁니다. 나영 씨 이제 잘 보셔야 되는.
네. 네.
옆에서 봐도 정말 신기한 마술을 보여드릴 거예요.
네.
자, 로프를 반으로 잘 접어주고 끝이 잘 맞는지 확인해보세요. 끝이 잘 맞나요?
네, 맞아요.
좋습니다. 가위 꺼내주시고요.
자, 궁금하네요.
자, 가위를 꺼내주시고요. 가위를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분명히 중간을 자르셨습니다. 중간 잘라주세요.
네.
잘랐어?
되셨나요? 자, 가위 넣으시고요.
네. 네.
네, 가위 넣으시고요.
잘랐어.
네.
앞에 보시고요. 네.
네.
그러면은 로프가 몇 줄? 로프가 몇 줄이 됐죠?
네.
두 줄이요.
두 줄이요.
네, 두 줄 됐습니다. 네. 자, 두 줄이 됐는데 분명히 로프는 두 줄이 됐습니다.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네.
오,
중간을 잘 접어주겠습니다.
되게 잘 잘랐다.
네.
옆에서 계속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분들한테 마술도 보여주고 있고요.
네.
그리고 끝을 한쪽 끝을 잡아주세요. 한쪽 끝 잡아주세요. 한쪽 끝. 네. 한쪽 끝을 잡아주세요. 한쪽 끝 잡아주세요. 한쪽 끝. 한쪽 끝을 잡아주세요. 한쪽 끝 잡아주세요. 한쪽 끝. 네. 또 불어보세요. 또 불어보세요. 붙었어요. 붙었어요. 붙었어요.
와우, 좋습니다.
이게 되는구나.
허리에 손 앞에 보고 씩.
어떻게 이럴 수 있어?
허리에 손 앞에 보고 씩. 이렇게 봐도 정말 신기하고 있습니다. 네. 자, 한 번 더.
야, 신기하네. 자, 나영 씨 아시겠으면 얘기해야 돼요.
세 번.
알면.
제가 세 번 보여드릴 겁니다. 세 번, 딱 세 번.
세 번.
첫 번째 기회가 없어졌어요.
네.
근데 많은 분들 또 의심하세요. 또 이렇게 로프를 좀 이렇게 몰래 요만큼을 잡고 중간인 척하고 자른다 하지만 전 소매를 걷어붙였습니다. 그죠?
네.
네, 그리고 로프를 반으로 접었고 그다음에 끝이 잘 맞는지 확인해보세요. 끝이 잘 맞나요? 좋습니다. 가위 꺼내시고요.
맞아요.
네.
네.
그다음에 가위를 잘라주세요. 가위를 빨리 잘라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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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다음에 집어넣으시고 집어넣으시고 앞에 보고 씩, 앞에 보고 씩.
그리고 저기
좋습니다. 허리에 손, 허리에 손, 허리에 손. 좋습니다.
이거 지금 계속 관찰해야 돼.
분명히 여기에 로프가 잘려 있습니다. 분명히 잘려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을 잘 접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랬어요? 중간 끝에 끝에 잡고 끝에 중간 끝에 끝에 잡고 끝에 중간 끝에 끝에 잡고 끝에 호 불어보세요. 호 불어보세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또 붙었어요. 붙었어요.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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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자, 허리에 손, 허리에 손, 허리에 손 앞에 보고 씩. 야, 아직도 모르시겠나요?
야, 어쩜 이럴 수 있니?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기회 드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건의사항이 뭐냐면 이 마술사 너무 빨라요.
네.
그냥 천천히 하세요.
마지막 기회 천천히.
천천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천천히 하면.
천천히. 그럼 이번에
너무 빨라 막 이러니까.
천천히 하면.
그래요.
천천히
천천히.
마지막 기회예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기회입니다.
마지막.
마지막 게.
자, 중간을 잘 접어주고요.
네.
됐나요?
네.
좋습니다. 근데 이때쯤 되면 많은 분들께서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둘이 짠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요.
희한하네.
아하.
그죠?
그럴 수 있다.
그래서 나영 씨가
천천히 천천히.
나 진짜 모르겠어?
천천히. 나영 씨가 알겠어요.
진짜요.
앞에 보고. 네. 왼손을 들면서 선, 서 이렇게 외쳐주세요.
네. 선서.
현석.
됐습니다. 자, 가위 꺼내주시고요.
야, 선수는 진짜 짧게 끝내네.
잘라주시고, 잘라주시고요.
선서가 마술이야.
잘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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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잘랐어요.
내가 잘 봐봐.
주시고요.
네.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저 어떻게 붙지?
천천히.
천천히요.
천천히.
천천히.
이제 천천히 보세요.
네.
제가 이번엔 마술의 가루를 드릴 겁니다.
네.
마술의 가루를 드릴 텐데 마술의 가루를 위에다가 뿌리면 또 놀랍게도 붙을 겁니다.
네.
아시겠죠?
네.
이번에도 모르시면 안 됩니다. 근데 마술의 가루 드릴 테니까 양손을 이렇게 펼쳐보시겠습니까?
네.
네, 가만히 앞에 보고 씨. 네. 이 마술 할 때는 이 가루를 사용합니다. 뭐야? 아니, 로프야, 가만히 있어.
이게 마술이야?
아니, 가만히 있어.
뼈다귀인 줄 알았어, 뼈다귀.
아,
로프예요, 로프.
나봐요.
진지하게 지금 바보구만, 바보. 진지하게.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네.
분명히 잘려 있고요.
예.
잘려 있잖아요. 두 줄입니다.
이거 밝혀내야 돼.
두 줄! 두 줄입니다.
두 줄.
그 다음에 <laughs> 중간에 접어주는 거예요.
네.
네.
희한하네.
그 다음에 천천히 합니다.
네.
잘려 있습니다.
깔려 있어요.
아직도 잘려 있습니다.
네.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할 테니까 천천히 위에다 살살살살 뿌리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다가요?
하나, 뿌리세요. 하나, 둘, 셋. 뿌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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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세요. 후 불어보세요. 뿌리세요, 뿌리세요, 뿌리세요. 후 불어보세요. 붙었습니다!
야, 진짜 어떻게 붙냐요?
나영 맞춰야 돼. 설명을 해, 맞춰야지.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의 기회 다 끝났어요. 진짜
봐도 모르겠어.
뭐지?
얘기를 해야 돼요.
뭐지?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유추해 보십시오.
모르겠어요.
와.
모르겠죠?
네.
그럼 기회는 우리 팀?
네.
오케이. 저기요, 그쪽 쓰세요. 네. 정말 멍충입니다.
혹시 아시겠어요?
No, no. 아무리 봐도.
안타깝지만 나중에 방송으로 보면은
다 알았어요?
아, 몰라요.
이 모든 몰라요, 몰라.
여기서 봐도 몰라요.
너무 어려워, 정말 어려워. 아, 모르고. 자, 나영 씨가 몰랐기 때문에 첫 번째 발언 기회는 우리 홍팀에게 드리겠습니다.
안 잘라. 좋습니다.